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성령께서 말씀해 주신 예언과 성취한 내용을 소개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시작한 지 20여 년이 흘렀으며 충주의 한적한 시골에서 영성학교를 시작한 지도 7년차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시작한 지 11년차가 되던 어느 날 성령께서 저를 찾아오셔서 매일처럼 말씀해 주시면서 앞으로 제가 해야 될 사역을 비롯한 수많은 예언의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그 뒤로 저는 날마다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며 성령께서 해주신 그 예언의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살게 되었어요. 물론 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냐고 의심을 표하시는 분도 적지 않겠죠. 그러나 제가 사역을 시작한 지 수천 명의 사람들이 저를 찾아왔고 기도훈련을 하며 영성학교를 교육 공동체로 삼으신 분들도 이제 200여 명이 다 되어갑니다. 그러므로 궁금하시면 영성학교를 찾아와 이들의 팔을 붙들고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또한 작년에 그동안 성령께서 말씀해 주신 예언의 말씀들을 예언노트라는 책으로 출판해서 시중에서 구입해서 읽어볼 수가 있게 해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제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성령께서 제 삶과 사역에 예언해 주셨던 말씀 중에서 이미 성취되었거나 성취되고 있는 내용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면서 그동안 현대교회 주장대로 예언의 은사는 초대교회에 끝났다고 주장하는 예언 은사 중지론자들의 말이 얼마나 새빨간 거짓말인지 확인하는 계기로 삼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앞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활동성을 알리는 사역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12년 전에 성령께서 찾아오신서 제 사역의 기도훈련과 더불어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활동성을 알리는 사역을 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동안 귀신을 쫓아내는 광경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또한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 계략을 알리는 사역을 한다니 도대체 가당키나 한 일이겠어요? 성령께서는 귀신의 정체와 공격 계략에 대해 수도 없이 알려주셨고, 그동안 저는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며 그 예언의 말씀들이 사실임을 증명해오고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수백 개가 넘는 칼럼이나 유튜브 동영상은 물론 수천 개가 넘는 칼럼이나 1500여 개의 유튜브 동영상은 물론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 계략을 알리는 여러 권의 책을 출판하고 또 지금도 집필하면서 성령이 주신 예언의 말씀들이 성취되어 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과 귀신들을 분별하는 영분별의 은사를 주겠다고 예언하셨습니다. 이 말씀도 직면하는 게 실로 어려워요. 그러나 성령께서는 저에게 영분별의 은사를 주셨다고 말씀했으며, 그 뒤로 저는 하나님의 역사와 속여는 영인 미혹영의 계략에 대해 어떻게 분별하는지에 대해서 수많은 칼럼과 유튜브 동영상 책을 통해서 알리고 있습니다. 이 분별의 능력은 말로 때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증거와 변화, 능력과 열매로 증명해야 하는 일이며, 그동안 귀신의 역사에 대해 주장한 사람들이 더러 있었으나 영분별의 원칙과 잣대를 구체적으로 말하면서 실제로 이를 증명해 보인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세 번째, 기도로서 고질병을 치유하게 되는 사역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였죠. 이 예언의 말씀의 성취 여부를 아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기도로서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증명해 보이면 됩니다. 제가 그동안 영성학교를 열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으며 그들 대부분은 병원에서 치유할 수 없는 고질병 환자들이었어요. 저는 어떤 질병이든지 하나님은 못 고칠 것이 없으며 제가 요구하는 기도훈련에 순종하면 치유된다고 말해왔고 그 치유하는 것으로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기도를 통해 기적과 이적으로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역을 해라 라고 예언하였죠. 저를 찾아온 사람들은 육체적인 질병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부부간의 불화로 인해 가정이 깨졌거나 자녀 문제, 사업과 투자의 실패로 인한 악성부채, 대인관계 문제 등 수많은 문제를 안고 찾아왔죠. 그들이 기도훈련을 통해 삶의 문제를 해결되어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제 주장을 확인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들은 대부분 영성학교 공동체 식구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그들에게 일어난 기적과 이적의 역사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다섯 번째, 내 믿음으로 새 방언을 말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낫게 해라, 그렇게 예언하였어요. 이 예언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7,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동안 현대교회는 이런 성령의 은사는 이제 끝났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현대교회 주장이 틀렸음을 지적하시면서 성령께서는 이 구절 그대로 저에게 예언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동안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증명해 오고 있는 중입니다. 여섯 번째, 양들을 떼로 보내주겠다고 예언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한 8년 전에 제가 대전의 원룸에 있을 때의 일이었어요. 앞으로 사역이 열리면서 양들을 떼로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당시 원룸에 꽉 차도 10명이 넘게 힘들겠다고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충주 한적한 시골로 보내줬을 때 과연 시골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것인지 회의적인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제 생각은 기호에 불과했고 그 뒤로 전국과 외국에서조차 수많은 사람들이 넘치게 찾아왔으니 말이에요. 기도훈련을 마치고 눌러앉아 교회 공동체로 삼겠다고 한 사람도 200여 명에 이르며 앞으로는 계속 숫자가 일어날 추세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난 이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는 게 그 증거예요. 일곱 번째, 기도훈련하는 장소를 마련해 주겠다. 집주인이 찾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였어요. 이 말씀 역시 사역이 열리지 않았을 때 하신 말씀으로 오랫동안 성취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전화가 와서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을 대가 없이 제공하겠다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 그 집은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자신도 시골에 30년 된 농가주택을 월세 20만 원을 주고 세던 세입자였어요. 그러나 보증금 200만 원까지 무상으로 주고 세간살이도 조건 없이 주겠다는 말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월세 20만 원을 주고 사는 가난한 사람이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200만 원의 보증금을 거저 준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간섭이 없이는 불가능하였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분은 자신의 약속을 지켰고 저는 그 농가주택에서 7년 전에 영성학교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앞으로 양들이 훈련하는 장소를 빌리는 일이 없을 것이다. 너희 양들 중에서 너를 찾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였어요. 농가주택에서 사역이 시작된 지 1년이 채 되기 전에 수많은 사람들이 밀려들어 집주인으로부터 집을 비워달라는 통보를 받았어요. 그러나 수십 명이 기거할 너른 집을 임대하는 것은 시골에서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다녀보아도 마땅한 집을 마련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중에 성령께서는 훈련 장소를 빌리지 않게 될 것이며 양들 중에서 찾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리고 며칠이 지나지 않아 공동체 식구 중에서 한 사람이 찾아와 자신들이 토지를 사고 건물을 지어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제안하였습니다. 그래서 1200평의 넓은 대지를 구입하고 100평이 넘는 건물을 지어 이사하고 지금 영성학교가 되었죠. 나중에 그 건물도 작아서 벌써 증축한 지도 몇 년 되었습니다.
이 사실은 영성학교를 열고 많은 식구들이, 영성학교 공동체 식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일어난 참으로 놀라운 기적이었죠. 아홉 번째, 마지막으로 내 사업빚을 해결해 주겠다라고 예언하였어요. 제가 30대 초반에 사업 실패로 인해 거액의 빚을 지고 고통스럽게 살아왔습니다. 10년 동안 발버둥을 쳐도 빚은 꾸준하게 늘어나갔죠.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하고 나서 11년 차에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매일처럼 말씀해 주시기 시작했고 어느 날 이 빚을 청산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 뒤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사역이 열리고 나서 7년이 다 되어도 이 예언의 말씀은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최근 영성학교 식구가 아닌 전혀 모르는 사람이 저를 찾아와서 사업빚을 갚아주겠다고 하면서 돈을 준비해 왔다고 하는데, 야, 그분이 준비한 돈이 제가 지고 있는 사업빚과 단 1원도 틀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분에게 제가 그랬어요. 아니, 제가 사업빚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보니까 제가 예전에 쓴 책에 그 내용이 있어서 알게 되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이, 성령의 예언하심이 저 사역과 제 삶에 한채 오차도 없이 성취되었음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제가 지금까지 1000번이 넘는 기적을 경험하면서 성령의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체험하며 살고 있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해주신 예언 중에서 몇 가지를 말씀드리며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예언의 은사를 통해 자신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